9장은 벡터 미분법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번 장에서는 벡터의 기본 개념, 또 벡터끼리의 내적, 외적 곱, 그리고 벡터로 이루어진 벡터 함수와 스칼라 함수에 대해서 이해하고 특히 벡터 함수에 대한 미분인 gradient의 개념과 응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벡터장의 발산과 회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벡터의 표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벡터란 무엇인가? 스칼라와 벡터의 개념을 잠깐 구분해서 말씀을 드리면, 스칼라는 크기만 있는 물리량으로서 예를 들면 온도, 질량, 속력 이런 것이 있고요. 벡터는 그 크기에다가 반드시 방향이 있는 물리량을 말합니다. 그래서 속도, 힘, 가속도 이런 것이 벡터라고 하는데요. 이런 벡터는 표현할 때 화살표로 표현을 합니다. 화살표는 시점이 있고 종점이 있습니다. 만약에 P와 Q를 잇는 화살표를 긋게 되면 이 P에서 Q로 가는 방향이 있고, 그리고 이것의 길이가 있을 텐데 이 길이를 이 벡터의 크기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통상적으로 벡터는 진하게 표현을 하는데요. 책에서는 현재 여기에서는 표현이 어려우므로 어떤 기호 위에 화살표를 표시하면 이것을 벡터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P의 좌표가 P1, P2, P3고 Q의 좌표가 Q1, Q2, Q3라고 하면 이 두 개를 잇는 A라는 벡터는 어떻게 표현이 되느냐고 하면은 A라는 벡터는 A1, A2, A3 성분을 가지고 있는데 A1은 Q1에서 P1을 뺀 것입니다. 이 순서를 잡아야 됩니다. 종점에서 시점을 빼는 것입니다. 그래서 Q1에서 P1을 빼고 Q2에서 P2를 빼고 Q3에서 P3를 각각 뺀 것을 우리가 A1, A2, A3라고 하고 이것이 A 벡터의 성분이 됩니다. 그리고 이 A 벡터의 크기는 이렇게 절대값 기호를 이용해서 표현하는데요. A 벡터의 크기는 루트 각각의 성분의 제곱, A1의 제곱, A2의 제곱, A3의 제곱을 해서 루트를 취하면 A 벡터의 크기가 나옵니다. 우리가 벡터라고 하면 가장 대표적인 것이 위치 벡터라고 하는데요. 위치 벡터라고 하는 이야기는 바로 3차원 공간에서, 즉 3차원 공간 X, Y, Z 공간에 있을 때 한 점 A가 X, Y, Z라는 좌표를 갖고 있다고 하면 이 A를 나타내는, 즉 위치를 나타내는 벡터를 우리가 R이라고 하면 이 R의 성분이 바로 X, Y, Z라는 좌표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이 R 벡터의 크기는, 즉 길이죠. 길이는 루트 x제곱, y제곱, z제곱이 되겠습니다.
벡터의 기본 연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벡터의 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그림에서 보다시피 공간상에서 A 벡터와 B 벡터를 두 개를 더하라고 하면은 바로 빨간색 벡터, 이것이 덧셈한 결과인데요. A 벡터가 지금 A1과 A2로 이루어져 있고 B가 B1, B2로 이루어져 있을 때 이 A와 B 벡터를 더한 이 빨간색 결과는 보시다시피 X 방향으로는 A1 더하기 B1, Y 방향으로는 A2 더하기 B2가 되죠. 따라서 A 벡터와 B 벡터를 두 개를 더하라는 얘기는 A1과 B1을 더해서 결과를 적어주고요. 이거 두 개를 더해서 여기다가 적어주고, 그 다음 이거 두 개를 더해서 여기다가 적어주고, 이렇게 성분별로 더하면 그것이 벡터의 덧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벡터 A에 마이너스가 붙으면 A 벡터와 크기는 같지만 방향이 정반대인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A가 이것이라고 하면 마이너스 A는 크기는 같은데 방향은 반대인 이런 벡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벡터는 두 개의 벡터 간에는 교환 법칙이 성립되어서 서로 바꾸어도 되고 또 먼저 어느 걸 계산해도 결과가 같습니다. 결합 법칙이 성립합니다. 그리고 벡터 A에 0 벡터를 더하면 뭐 당연히 원래 자신이 나오고, 벡터 A에 마이너스 A 벡터를 더해주면 이것은 바로 이렇게 돼서 0이 나옵니다. 그리고 A 벡터와 B 벡터가 덧셈이 된 것에서 스칼라 C를 곱하게 되면 이것은 각각의 벡터의 C를 곱해서 더한 것과 같고, 그리고 스칼라의 덧셈에다가 벡터가 곱해지면 역시 이렇게 분배를 해서 이렇게 결과가 나옵니다. 여기서도 이렇게 분배가 되죠. 그리고 C, D라는 스칼라 값에다가 벡터를 곱해줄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자유롭게 C, D를 먼저 곱하고 A를 해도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가 단위 벡터인데요. 이 단위 벡터라는 것은 크기가 1인 벡터를 단위 벡터라고 합니다. 그런데 단위 벡터 중에서 아주 중요한 것은 3차원 공간에서 축방향으로 크기가 1인 벡터가 중요한데요. 이것을 우리가 I, J, K라고 표현을 합니다. 따라서 예를 들면 3차원 공간에서 X축, Y축, Z축이 있으면 이때 X축 방향으로의 단위 벡터는 I, 그리고 Y축으로는 J, 그리고 Z축으로는 K 이렇게 표현한다는 것이죠. 이 세 가지 벡터는 크기가 1이라는 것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단위 벡터 ijk를 원소로 나타내면 i는 1, 0, 0, J는 010, K는 001 이렇게 되고, 따라서 A라는 벡터가 A1, A2, A3 세 가지 성분으로 원소로 표현할 수 있을 때 이것을 단위 벡터로 표현을 하면 이와 같은 모양이 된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즉 I는 X방향이죠. X방향으로 A1의 크기를 가진 거 벡터 더하기 J 방향으로 A2의 크기를 가진 벡터 더하기 K 방향으로 A3를 가진 벡터 덧셈, 이것이 바로 A 벡터를 단위 벡터로 나타낸 것입니다.